지금부터 1월 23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시겠습니다. 우리 함께 여호수아 15장 17에서 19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갈렙의 형제 그나스의 아들인 옷니엘이 그곳을 점령하였으므로 갈렙은 그를 자기의 딸 악사와 결혼시켰다. 결혼을 하고 나서 악사는 자기의 남편 옷니엘에게 아버지에게서 밭을 얻어내라고 재촉하였다. 악사가 나귀에서 내리자 갈렙이 딸에게 물었다. 뭐 더 필요한 것이 있느냐? 악사가 대답하였다. 저의 부탁을 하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아버지께서 저에게 이 메마른 땅을 주었으니 샘 몇 개만이라도 주시기 바랍니다. 그는 딸에게 윗샘과 아랫샘을 주었다. 아멘. 열망과 열정이란 제목으로 우리 함께 말씀을 나누려 합니다. 참 좋은 질문이 있습니다. 어떤 질문이 좋은 질문이냐면 저는 이건 것 같아요. 뭐 더 필요한 것 있니? <laughs> 네, 얼마나 좋은 질문이에요. 너 뭐 더 필요한 것 있니? 라는 질문. 혹시 이러한 질문을 받으신 적이 있으신가요? 그리고 그럴 때 어떻게 대답을 하시나요? 이런 거 더 필요해요? 아니면 저런 거 더 필요해요? 그렇게 대답하시나요? 아니면은 아니 괜찮아요? <laughs> 그렇게 대답을 하시나요? 만약에 이런 거 더 필요해요 라고 대답을 한다면 이렇게 뭔가를 하고 싶은 게 있는 거겠죠. 근데 만약에 아니 뭐 괜찮아요 라면 진짜로 필요한 게 더 없어서 그럴 수도 있고, 아니면 뭘 해야 하고 싶은 건지, 아니면 뭐가 실제로 더 필요한 건지 몰라서일 수도 있고, 네, 그런 면에서 오늘 이런 질문이 나옵니다. 우리 어떤 이야기냐면 첫 번째 사사인 옷니엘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여호수아를 지나서 이제 사사기로 다음에 들어가는데 그 첫 번째 사사인 옷니엘은 갈렙의 사위거든요. 사위. 그래서 여호수아와 갈렙이 충성스럽게 하나님의 주신 땅에서 나아갔죠. 그리고 갈렙은 헤브론 산을 받았고 거기에 있는 아낙 자손들을, 그 큰 자손들을, 그 거인들을 점령하며 나아가야 됐습니다. 그런데 또 갈렙이 이야기를 한 거예요. 기럇 세벨이라는 곳을 치는 자에게는 내 딸을 주겠다. 그렇게 공약을 했습니다. 그리고 갈렙의 명을 받은 옷니엘이 열심히 싸워서 기럇 세벨을 쳐서 이겼고 자기 그의 딸 악사라는 딸하고 결혼을 하게 됐습니다. 그 장면을 한번 보시면 갈렙의 형제 그나스의 아들인 옷니엘이 그곳을 점령하였으므로 갈렙은 그를 자기 딸 악사와 결혼시켰다.
그리고 악사가 좀 여기서 좀 주목할 만한데요. 악사가 뭐라 그러냐면 이제 옷니엘 남편한테, 장인어른한테, 자기 아빠 갈렙한테 밭을 얻으라고 재촉합니다. 밭을 받으세요. 밭. 결혼을 하고 나서 악사는 자기의 남편 옷니엘에게 아버지에게서 밭을 얻어내라고 재촉하였다. 둘이 마음을 합쳐서 아빠한테 땅을 구한 겁니다. 이게 뭐 욕심인가요? 뭐 굳이 욕심이라고 단어를 쓴다면 거룩한 욕심이라고 저는 부르고 싶어요. 그러니까 그 땅을 개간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땅을 밭을 일궈야 되는 거고, 그래서 그 땅을 잘 다스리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잘 다스리는 것을 열심히 수행하려고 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근데 여기서 아빠 갈렙의 반응이 재밌습니다. 그리고 좋습니다. 뭐냐면 뭐 더 필요한 것 있느냐? 그렇게 물어보세요. 악사가 날개에서 내리자 갈렙이 딸에게 물었다. 뭐 더 필요한 것이 있느냐? 뭐 더 필요한 것이 있느냐? 여기서 보통 말하는 뭐 겸손한 <laughs> 그리스도인이라면 뭐라 대답하겠어요? 아예 없어요. 뭐 이것도 주신 것만 해도 감사하지요. 맞습니다. 그럴 수 있는데요. 그런데 악사의 대답은 이렇습니다. 악사가 대답하였다. 저희 부탁을 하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아버지께서 저에게 이 메마른 땅을 주셨으니 샘 몇 개만이라도 주시기 바랍니다. 그는 딸에게 윗샘과 아랫샘을 주었다. 내 필요한 게 있어요. 아버지께서 주신 이 땅이 산간지방이고 또 이 땅이 있는 밭이 이렇게 메마른 밭이기 때문에 내가 잘 개간해서 살려고 하면 물이 필요해요. 이 땅이 말랐거든요. 그래서 샘물, 윗샘, 아랫샘을 주세요. 샘물 몇 개를 주세요 했습니다. 저는 이 대답이 참 인상 깊었어요. 이게 사사기에도 똑같은 거의 단어 바뀌지 않고 이 장면이 나오는데요. 그렇게 이 장면을 중요하게 여겼다는 것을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이 열심에 주목하게 됩니다. 이 열심에, 열정에. 그러니까 무엇을 해야 될지 알고 있었고 그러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한지 알았습니다. 그냥 생각 없이, 글쎄요, 이렇게 치부해도 되는 모르겠지만 다른 민족들은, 아니, 그러니까 다른 지파들은, 그러니까 갈렙과 이 악사 옷니엘 말고 다른 지파들은 결국 가나안 땅에서 그 가나안 사람들 다 내쫓지도 못하였고, 뭐 이런 식으로 그냥 현실에 그냥 이대로 살지 뭐 이렇게 했는데, 여기는 무엇이 필요한지 알았어요. 여기를 하나님께서 주신 땅을 잘 다스리고 잘 개간해서 젖과 꿀이 흐르는 그 땅으로 우리가 살아나려면 무엇이 필요한지 알았고 필요한 거를 요구했고 질문이 들어왔을 때 또 이것도 필요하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저는 이거를 열정이라고 봐요. 열심이라고 봐요. 욕심이 아닌 열심, 열정, 열망. 정말 어제는 충성 이야기를 했는데 정말 충성되다면 열정과 열심이 있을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은 열심이신 분이니까. 이 열정이 누구에서 왔나, 어디에서 왔나, 바로 아빠 갈렙입니다. 사실은 나이 85살 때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하면서 나아갔고, 그 아낙 자손들이 있고 점령하기 어려운 산간 지방을, 헤브론 지방을 치며 나아갔습니다. 그 장면. 네. 이제 주님께서 그날 약속하신 이 산간 지방을 나에게 주십시오. 그때 당신이 들은 대로 과연 거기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은 크고 견고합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만 한다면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는 그들을 쫓아낼 수 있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면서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하면서 나아갔습니다. 이게 갈렙이었죠. 이 열정, 하나님이 더 셉니다 하면서 나아가는 열정. 이런 갈렙의 적극성과 추진력과 열정과 열심은 어디에서 왔을까? 사실 바로 우리 하나님 아버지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베푸셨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여라. 땅을 정복하여라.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 위에 살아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려라 하셨다. 이게 아담에게 주신 우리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사람에게 주신 명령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온 우주 만물을 당신의 지혜와 열심으로 다스리시듯이 하나님의 대리인인 하나님의 형상인 우리들을, 이 지구를 아름답게 다스려라 라고 하나님께서 명하신 거죠. 그 열심을 주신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안에서 마음껏 꿈을 꾸고 또 하나님 안에서 마음껏 필요한 것을 요청하고 세상보다 크신 우리 하나님 앞에 구하며 나아가는 것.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아마 이렇게 대답하실 거예요. 뭐 더 필요한 것 있느냐? 저는 그러리라고 봐요. 정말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주신 땅들을 잘 다스리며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들을 잘 감당하며 나아가려고 하는 그 심령 가운데, 그 열심 가운데 뭐 더 필요한 거 있니? 그렇게 물어보실 우리 하나님이라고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찾고 두드리고 그러면 열릴 거라고 말씀하신 이 말씀을 믿습니다. 물론 제가 존경하는 한 목사님이 그에 관한 책도 쓰신 걸로 제가 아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가 의심되는 그런 장면들이 있기도 하죠. 그러나 그럴 때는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고 너희가 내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구하라 그러면 이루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기도가 우리가 안 들어졌던 경험들이 없다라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 뜻대로 하는 그 기도들은 반드시 들어집니다. 그게 내 마음대로 안 들어졌다라고 <laughs> 말하면은 그럴 수 있겠지만 yes 혹은 no 혹은 wait로 들어집니다. 그리고 더 하나님은 이런 분이세요. 더 필요한 것이 없느냐? 구하고 두드리라. 그리고 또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그것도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물론 우리 5살짜리 아이에게 총을 줄 수 없는 그것도 하나님의 마음이시겠지만 구하라는 것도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그래서 이 믿음에서 정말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능력이 있으시고 자녀들에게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는 그 믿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는 그 믿음에서 이 열심이 나왔겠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열정과 그 믿음과 그 하나님을 향한 갈망이 우리에게 더더욱 있기를 소원합니다. 이 이야기는 어떻게 진행이 되냐면 바로 뒤 이어서 반대의 모습이 나와요. 그래서 오히려 이 악사와 옷니엘과 갈렙 이야기를 더 두드러지게 하는데요. 뭐냐면 하나님께서 땅을 차지하라고 한 그 명령을 유다 자손들은 말을 잘 듣지 않습니다. 우왕좌왕하다가 무엇이 필요한지도 모르고 무엇을 해야 될지도 모르고 그냥 주저앉는 모습입니다. 그러나 유다 자손이 예루살렘 성에 살던 여부스 사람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여부스 사람과 유다 자손이 오늘날까지 예루살렘 성에 함께 살고 있다. 그 땅을 줬는데도 불구하고 자신의 땅으로 이렇게 삼지 못한 모습이 있지요. 스스로 포기한 겁니다. 귀찮았는지 두려웠는지 손을 놓아버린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는 하나님 안에서 어떤 기도를 하고 있나요? 갈렙처럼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라는 기도를 하고 있나요? 아니면 어떤 기도를 하고 있나요? 그냥 스스로 귀찮았는지 두려웠는지 포기하는, 그래서 기도를 아예 안 하지는 않나요? 우리가 하나님을 얼마나 누리고 싶은가요? 하나님과 어느 정도로 동행하고 싶은가요? 정말 하나님의 그 열심과 지혜와 능력을, 은혜를 어느 정도로 보고 싶은가요? 하나님, 저는 필요한 게 있습니다. 정말 필요한 게 있습니다. 저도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마다 이런 거 이런 거 정말 필요합니다. 기도하고 우리 화요기도 모임 때도 나누고 주일 때도 기도 나누는데 정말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 하나하나 공급해 주시기를, 그래서 우리가 더 아름다운 예배로, 더 아름다운 전도로, 더 아름다운 노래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우리의 그 열정과 그 갈망과 그 소망이, 기대가 사라지지 않기를 기도합니다. 기대가 사라지면요, 금방 타락합니다. 혹은 금방 타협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더욱더 믿고 기대하며 뭐 더 필요한 것이 없느냐 물으실 때 우리가 이런 거 이런 거 필요합니다 하며 하나님 뜻대로 기도하며 하나님을 더욱더 누리며 나아가시기를, 여호와 이레 하나님을 더욱더 누리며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뭐 더 필요한 것이 있느냐 물으시는 그 하나님에게 기도하며 엎드리며 또한 구하며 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서며 나아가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가운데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